은상 731점으로 우리 WISHLIST 축하드립니다. 박수 보내주시고 우리 친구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누군가 나올 땐 박수를 주세요.
잠깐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절대 관여한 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게 매니저님들이 하신 거라서.
네, 아무도 몰랐는데 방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친구들 추운 날씨도 고생 많았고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더욱 발전하는 모습 포기하지 않고 이어나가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응원해주신 분들께 대해서 차렷 경례 좌양 좌 수상하고 가겠습니다. 내려가면서 네, 네, 잘 찍고 있죠. 여기 뭐 보시면 조선일보, 동아일보 다 나오셨네요. 네, 기사는 내일 나갈 거야. 들어가렴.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금상 갑니다. 근소한 차이네요. 4점 차이로 금상을 획득하셨습니다. 735점을 획득한 류호 어디 계십니까? 류호! 박수 보내주시고 류호 나오세요. 아울비마 나오세요. 이 친구들 노릴 줄 아네요. 뭐 이렇게 와서 잠깐, 네. 수상 소감 같은 건 못 들으니까 인사 먼저, 인사로 대신하고, 제발 내가 시키면 해줄래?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자양좌 우리 팀장님께 영웅과도 같은 우리 멋진 팀장님께 달려가 안기면서 상품 받으세요. 출발! 이렇게 멋진 또 우리 MNH 리지아 팀장님께서 진짜 우리 친구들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대상! 쌀쌀한 날, 네, 바람이 부는 오늘 가을날에 아주 멋진 가을 남자가 직접 네, 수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700, 와, 대상 대우 해주시는구나. 765점으로 보씨크루 축하드립니다. 천천히, 천천히. 어우.
바로 오케이. 오케이. 다친 친구들 없죠? 아까 이쪽으로 올라온 친구 누구였죠? 친구. 음악 감사합니다. 친구 잠깐 앞으로 와보세요. 너무 멋있게 올라와서 내가 놀랬는데, 그대는 엄청 아름답고 우아한 여성이에요. 여긴 짐승들이 올라오는 길이니까 앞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자, 친구들, 대열 맞춰가 서보세요. 일자. 자, 일자든 뭐든 서보세요. 오늘 대상 주인공 친구들이고요. 제가 옆으로 좀 빠져야겠네요. 자, 오늘 보씨크루. 이 친구들은 대상보다 회식 간다는 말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앞에 보시고 응원해주신 분들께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진정하시고 앞에 보시고 차렷 경례 좌양 좌. 우리 네, 왼쪽에 있는 우리 폴라리스 실장님께 한 분씩 네, 격려 받으시면서 대표로서 받으시면 돼요. 네, 시장님 우리 친구들에게 격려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자,
네, 가지 마시고요. 뒤에 좀 대상자니까 그 앵콜 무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준비해 주세요.
대상이니까 앵콜 무대를 보고, 그리고 지금 모든 참여자들 다 선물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그 스트릿 나그랑 티셔츠입니다. 그 모든 인원들 다 준비를 했으니까 앵콜 무대 여러분들 같이 보시고 같이 사실은 저희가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이 늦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 학엔터에서 마지막에 항상 엔딩곡으로 하는 곡이 있어요. 그냥 다 같이 하는 건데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라는 곡인데, 네, 그 곡을 다 같이 무대에서 즐기고 끝내도록 할게요.
아, 얼지? 네.
다 같이 즐겨. 일단은 지금 앵콜 무대는 잘하셨으니까 일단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다 올라오셔서 선물 받으시고 그리고 마지막 엔딩 무대 하고 다 같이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죠?
네.
네, 다들 수고하셨고 그러면 앵콜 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대로 해요.
네네, 그냥 앵콜이니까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대로. 그러니까 그대로.